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듯이 타인도 사랑하라. 그 누구도 미워하거나 해치지 말라. 자비는 부처님의 가르침의 중심입니다. 자비란 단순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타인의 고통을 자기 일처럼 느끼고 그 고통을 덜어주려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타인이 실수할 때 쉽게 비난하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자비로운 마음은 말합니다. 그도 괴로움 속에 있구나. 그도 나처럼 삶에 지쳐 있겠구나. 자비로 타인을 바라보면 분노는 사라지고 연민이 생깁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마음속에 자비의 불을 켜야 세상도 따뜻해진다고 하셨습니다. 말은 화살과 같으니 한번 쏘아지면 되돌릴 수 없다. 사람 사이의 갈등 중 많은 부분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정어, 즉 바른 말을 강조하셨습니다. 정어란 다음 네 가지를 피하는 것입니다. 거짓말하지 말 것, 이간질하지 말 것, 험담하거나 욕설하지 말 것, 쓸데없는 말로 남을 혼란스럽게 하지 말 것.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는 어둠 속의 등불이 됩니다. 그대가 오늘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빛이 되길 바라며 말하십시오. 불 속에 불을 더하면 꺼지지 않듯 분노에 분노를 더하면 괴로움이 끝나지 않는다. 우리는 화가 날 때 참지 못하고 내뱉고 상처 주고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화를 내는 자는 스스로를 해친다. 분노는 마치 불붙은 석탄을 들고 남을 향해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 석탄을 가장 먼저 데우는 건 바로 자신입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이 분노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자신도 남도 해치는 이 분노를 놓아주는 것, 그것이 곧 수행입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면 마음은 늘 흔들리게 되어 있다. 우리는 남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고 남의 성공을 보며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자기 인연 따라 피고 지는 꽃이다. 남은 남의 길을 걷고 나는 나의 길을 걷습니다. 벚꽃은 봄에 피고 국화는 가을에 핍니다. 누가 더 낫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시오. 그것이 곧 평안의 길입니다. 작은 친절 하나가 다음 생에 큰 복이 된다. 우리는 때로 내가 뭘 해줄 수 있겠어라고 생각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작은 선행도 절대 헛되지 않다. 미소 하나, 인사 한마디, 어려운 이에게 내민 손길 하나. 이 모든 것이 수행이며 공덕입니다. 타인을 이롭게 하는 삶 그 자체가 바로 부처의 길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에도 잔잔한 행복이 피어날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배우고 영향을 주며 함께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밝히고 싶다면 먼저 너의 마음에 등불을 켜라. 오늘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작은 등불 하나 켜졌기를 바랍니다. 자비를 베풀고 말에 조심하고 화를 다스리고 비교를 멈추며 작은 선행을 실천하십시오. 그대의 삶은 곧 누군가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 홀로 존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관계 속에 놓이게 됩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로 형제, 친구, 스승, 동료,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갑니다. 그 누구도 관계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잘 어울려 살아갈 수 있을까? 타인과 부딪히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살아가는 길은 없을까? 부처님께서는 이 질문에 대해 아주 분명히 답하셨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괴로움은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근본 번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이 번뇌를 다스리고 자비로운 마음과 올바른 지혜를 바탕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누구와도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란 무엇입니까? 자비란 단순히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닙니다. 자비란 타인의 고통을 알아차리고 그 고통을 덜어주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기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대상에는 나를 괴롭게 한 사람조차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비는 선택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모든 이에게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삶의 방식입니다. 그대가 화를 낼 수 있는 상대일지라도 그 또한 괴로움 속에 있음을 보라. 그의 상처와 어리석음을 이해하고 연민으로 바라보라. 자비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싸움도 증오도 미움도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자비는 물과 같아야 합니다. 물이 더러운 곳을 가리지 않고 흘러가듯 자비도 누구에게나 흘러야 합니다. 좋은 사람뿐만 아니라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게도요. 이 자비가 실천될 때 그대는 타인 속에서 고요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팔정도 중 하나는 정어, 바른 말입니다. 말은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마음을 깊게 찌릅니다. 상처는 몸보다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입으로 짓는 업이 가장 빨리 과보를 가져온다. 자바함경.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마디 수백 마디의 말을 합니다. 그 말들이 모두 업이 됩니다. 그대의 말은 칼처럼 남을 베고 있습니까? 아니면 꽃처럼 피어나는 따뜻함을 주고 있습니까? 정어는 다음 네 가지를 피하라고 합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이간질하지 말라. 험담과 욕설을 삼가라. 쓸모없는 말을 하지 말라. 대신 정직한 말, 부드러운 말, 서로를 잇는 말, 마음을 맑게 해주는 말을 하십시오. 그대가 하는 말은 그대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부드러운 말은 마음을 쉬게 하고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자비가 됩니다. 우리는 결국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내가 아무리 혼자 있고 싶어도 세상은 나를 부르고 사람은 나를 마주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부딪히고 피하는 대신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마음을 닦아보십시오.